환경과 예술의 가치를 실현하고 있는 래예플라워 박하늘입니다.
가게 소개 부탁드릴게요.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께서 누구라도 오셔서 자기만의 꽃을 직접 만들어 갈 수도 있고, 또 재미난 일들을 좀 실천하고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가게입니다.
래예플라워만의 특별한 점이 있나요?
꽃을 다 밖으로 꺼내고 꽃을 직접 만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게 좀 특별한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만져도 됩니다 라고 써 있어서 어린이들이 와서 조금 망가뜨리는 것들에 대해서 편하게 생각하는 편이고, 또 반려동물을 데리고 계신 분들도 누구라도 올 수 있는 그런 가게입니다.
어떤 가치를 지금 추구하고 계시나요?
환경적인 거는 사실 꽃다발을 하나 만들고 가져가시는 분들은 정말 많은 쓰레기를 함께 가져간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가 한 삼 년 전부터 에코레라는 친환경 종이라던가 어, 비목재 펄프를 이용한 종이를 이용해서 아주 심플한 포장을 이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꽃꽂이 할 때 사용하고 있는 플로럴 폼이라는 게 있는데, 최근에는 블랙이라고 친환경 제품이 있어요. 블랙이 다른 것보다 가-, 가격이 한 일 점 오 배 정도 음. 더 비싸지만 한 삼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제품만 사용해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어, 집에 있는 화병을 가지고 오고 꽃만 가지고 가시는 경우에 그 꽃에 대해서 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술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우리가 여기 있어요 라는 걸 알릴까라는 게 가장 큰 고민이었고, 그거를 함께 해줄 좋은 예술가들이 주변에 또 많았어서 재미난 일을 같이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뭐 콘서트라든가 그림 같은 거를 상품으로 제작해서 이렇게 나눠드린다거나 뭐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이용 방법입니다.
저희 가게는 뭐 꽃다발이나 꽃 바구니 주문 가능하시고, 특별하게 플로리스트 픽이라고 해서 저희 플로리스트들이 알아서 예쁘게 라는 이제 주문을 하실 수도 있고, 어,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고르고 싶다라고 해서 나도 플로리스트라는 문구를 적어두고 누구나 쉽게 꽃을 만져보고 골라보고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메시지 카드는 시즌마다 어, 나오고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도장을 찍을 수 있도록 스탬프를 이제 같이 두고 메시지 직접 쓰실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저희가 콘서트 같은 것도 이 공간에서 진행을 했었는데 지역에 계신 아티스트들하고 협업하는 게 되게 재미있고 즐거웠거든요. 주변에 이런 일을 같이 할 만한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 레에가 있어서 좋다라는 말을 듣고 싶었던 것처럼 어, 우리 동네에 이런 문화적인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재밌는 가게가 있구나라는 것을 저희가 실천하는 가치를 통해서 그런 걸 좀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레에플라워는 쓰레기 없이도 예쁜 꽃을 만들고 김해 지역 예술가들을 지지하는 멋진 가게가 되겠습니다.